연금 많이 받으면 오히려 손해, 이상해지는 제도. 어르신들, 혹시 연금 때문에 손해볼 수 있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이재명 정부가 기초연금 제도를 전면 개편합니다. 그동안 꼼수를 써서 받으시던 분들, 이제 못 받게 됩니다. 대신 정말 형편이 어려운 어르신들께 연금이 돌아가도록 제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리고 국민연금에 다섯 가지 함정이 있기 때문에 이게 끝이 아닙니다. 국민연금을 많이 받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첫째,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 상실. 연금을 많이 받으면 자녀의 피부양자 자격을 잃고 보험료를 내야 해요. 둘째, 건강보험료 폭탄. 연금액의 절반이 건강보험료 산정 소득으로 잡혀 보험료가 크게 오를 수 있어요. 셋째, 기초연금 수급 자격 탈락. 국민연금을 많이 받으면 기초연금 기준을 넘겨 탈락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넷째, 기초연금 수령액 감액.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을 함께 받으면 기초연금액이 깎일 수 있어요. 다섯째, 생계급여 삭감. 기초생활수급자라면 기초연금 받은 만큼 생계급여가 줄어듭니다. 이런 함정에 미리 알고 대비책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정말 중요한 정보이니 나중에 후회하지 않도록 미리 알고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세한 정보는 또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주변의 시니어분들께 꼭 알려드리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모든 시니어분들께 도움이 되기를 기원합니다.